끝나서 사실은 나 이 문제 한 지금 문제 준비된 게 20개였는데
아니 근데 이 질문을 할 줄 몰랐어요.
왜요?
예?
왜요?
질문을 못 봤어요.
당연히 안 보여주죠.
근데 그렇다고 거짓말할 수는 없으니까요. 정말 그 생각을 진지하게 한 적이 있거든요.
아 진짜로?
네, 정말요. 진짜 사나이 만약에 다시 뭐 여구팀 안 하겠지만 할 일이 없는 가정하에 다시 가라고 한다면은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그때 몰카 때 얘기했잖아요.
진짜 다시 갈 수 있어요?
안 한다는 가정하에.
아, 그러니까 진짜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안 한다는 <laughs> 가정.
팬분들은 어때요? 이다희 씨가 다시 입대를 한다면 어떻게 생각해요? 다시는 안 보낸다? 진짜로? 혹시 장교로 입대하는 거는? 다른 사람들 굴리는 걸로? 혹시 이다희 씨가 나를 갈구는 그런 조교로 간다면?
그건 가죠.
어?
그건 가죠.
그래요? 내가 안 갈 거야. 절대 내가 안 갈 겁니다. 네. 아, 이거 첫 번째 이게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서, 아, 내가 이거 내 직권으로 조금 더 하고 싶은데? OX 퀴즈를. 그래도 돼요?
네, 하셔도 돼요.
그러면 지금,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렇게 있잖아요. 팀전으로 하자.
아, 팀전이요? 응.
팀전으로. 자, 내가 문제를 낼 테니까, 다른 사람들은 보지 말고, 다 O가 나오든지 다 X가 나오는 팀이 데려갈게요. 알았죠? 근데 여기서도 혹시라도 누구 한 명 튀면 내가 그냥 선물 줄 거야. 그러니까 나 혼자 살자고 단체에 버리는 거지. 자, 그러면 제가, 아, 이다희 씨 보시면 안 돼요. 질문하겠습니다. 이다희는 학창시절 일진이었다. 뭐라고? 뭐라고요? 자, 마음을 정하셨죠? O랑 S가 더 많은 팀 쪽, 정답이 더 많은 팀이 이기는 걸로 할 거예요. 한 팀은 버릴 거예요, 그냥. 알았죠? 하나, 둘, 셋! O라고 하신 분 없어요? O라고 하셨어요? 잠깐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괜찮아요. 여기 올라오셔서 잠깐만 대기 좀 해주시고요. 네, 올라와주세요. 네, 올라와주세요. 자, 이다희 씨, 일로 오세요.
네.
네, 잠깐만, 잠깐만 거기서 잠깐만. 네, 네.
여기 언니 옆에 있어.
<laughs> 네, 잠시만요.
<laughs>
이다희 씨, 어때요? 일진이었어요? 하나, 둘, 셋.
지금 봐도 돼요?
네, 저분은 네.
아, 일진이었냐고요?
네.
당연히 아니죠.
그렇죠. 그럼 무슨 생각으로 저랬을까요?
네?
자, 일단 한 분.
네, 궁금해요.
자, 다음 질문 바로 갑니다. 자꾸 보지 마요. 이다희는 야한 영화를 참 좋아한다. 하나, 둘, 셋. 야, 전원이 뭐야?
아, 전부 다 O라서 이게 X 있어요 혹시? X 3명이나 있어. 설마 얘도 좋아하겠지. <laughs> 자, 이다희 씨 하나, 둘, 셋.
X. 이건 정말 X예요.
안 좋아요?
야한 영화를 왜 봐요? 포르노를 보죠.
아, 뭐야. 어머, 이상해. 아, 정말 이다희스럽다. 네. 아, 너무 잘 맞춘다. 그러면 어려운 질문 내야 되겠다. 이다희는 3남매 중 서열이 꼴찌다. 하나, 둘, 셋. 그래도 얘가 돈을 제일 많이 벌 텐데, 집에서. 자, 하나, 둘, 셋.
X.
X, O, X, X만 손 들어보세요. X만. 이쪽은 아웃. 이쪽 이겼어요. 자, 이쪽 팀만 이제 질문. 이다희는 고등학교 3학년 때 3반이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뭐라는 줄 알아요? 기억이 안 난대. 아, 그럼 어떻게 학교 안 갔어요? 일진이네. 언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언니 맞아. 언니가 맞았어. 일로 와. 잠깐 일로 와요. 일진이네. 얘 학교 안 갔대. 3학년 때, 고3 때. 이다희 씨 어땠어요?
욱하는 건 있긴 해요. 근데 일진은 아니었어요. 조용했어요.
조용히 했었어요?
네.
뭐라고? 아, 다시.
다시. <laughs> 다시라고 혹시 아세요?
알아요. 다 알죠. 다시. 자, 재밌어요? 진짜로? 아, 난 진짜 개인적으로 보면 여기 팬분들이 다 한 번씩 올라오셔서 이다희 씨랑 다 만났으면 좋겠어요. 문제들이나 질문들이나 여러분들이 많이 맞추셔서 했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여러분? 네. OX 퀴즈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퀴즈를 다음 지금 게임이 너무 많아.
네.
아니 무슨 지금 게임 대결만 하려고 했는지 이다희 씨가 다 원했다면서요. 이 게임 하자고. 생각이 없어요?
<laughs> 아니요.
네.